이천이십삼 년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동진여중 어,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. 다음 분수 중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일 번. 자, 이십오분의 일. 자, 이거 소인수 분해를 하면은 오의 제곱분의 일. 어, 자, 기약분수 후에 분모에 이나 오가 있으면 유한소수가 됩니다. 그래, 이나 오 중에 오가 있든지 또는 이만 있든지 또는 이나 오 두 개가 다 있든지 하면은 유한소수가 됩니다. 일 번은 맞고. 자, 이 번. 자, 구 곱하기 오분의 삼. 자, 그럼 구는 일단, 일단 먼저 기약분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약분을 먼저 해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기약분수를 하고 나서 분모에 이나 이 또는 오가 있어야 된다. 삼이 있으니까 요거는 유한소수가 아니고 순환소수가 되겠죠. 그죠? 자, 삼 번. 이십일 분의 이 곱하기 칠. 자, 일단은 약분을 하고 삼. 기약분수 후에 삼분의 이. 자, 분모에 이나 오 소, 그 소인수가 있어야 되는데, 어, 아닌 삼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유한소수가 안 되고 순환소수가 됩니다. 사 번. 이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오의 제곱. 자, 일단 약분을 하면은 이게 하나 없어지고 하나 없어지고 이 곱하기 삼분의 오의 제곱. 자, 기약분수 후에 분모에 이나 오가 있어야 되는데 삼이 있으니까 요거는 어, 유한소수가 안 되고 어, 순환소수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 번. 십삼 분의 삼십. 자, 요거는 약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분모에 이나 오가 있어야 되는데 소인수가 십삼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, 그 유한소수가 안 되고 순환소수가 됩니다. 자, 이 번. 자, 이 번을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식에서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사를 빼어야 할 것을 잘못하여 더했더니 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오가 되었다. 바르게 계산한 식은, 자, 어떤 식을 네모라고 해보겠습니다. 네모. 자, 어떤 식에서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사를 <clears throat> 원래 빼야 지금 바르게 계산한 겁니다. 우리가 나중에 계산할 거는 요겁니다. 바르게 계산하는 거. 근데 모르고 요거에다가 모르고 요것을 더해버렸습니다. 이렇게 더해버렸더니 여기 나왔다. 자, 그러면은 네모를 일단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 뒤에 있는 요거를 저는 가로하고 통째로 이렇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모는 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오 마이너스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사. 자, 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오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빼기 사.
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x제곱은 없어지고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다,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요거를 요 위에 넣어, 이제 바르게 계산해야 되니까 여기 네모에다 갖다 넣어 가지고 계산하면 됩니다. 이렇게 바르게 계산한 거는, 자, x제곱 삼 엑스 더하기 일 빼기 x제곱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사 이렇게 된다, 그죠? 자, x제곱 삼 엑스 더하기 일 마이너스 x제곱 오 엑스 빼기 사 없어지고 팔 엑스 빼기 삼 이렇게 나온다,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삼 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다음 수 중 그 부등식 삼 엑스 빼기 칠이 오보다 작은 것의 해가 아닌 것은, 자, 삼 번. 자, 삼 엑스 빼기 칠이 오보다 작다. 자, 그러면은, 자, 부등식에서 칠이 넘어갑니다. 이렇게. 자, 십이가 된다, 그죠? 자, 삼으로 나누면, 자, 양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가 안 바뀝니다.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만 부등호가 바뀝니다. 이렇게. 그 양수를 그 나눴기 때문에 사보다 작게 된다, 그죠? 자, 그러면 사보다 작게 되는 것은, 자, 보면은 일 번은 마이너스 일, 사보다 작다, 그죠? 마이너스 이, 이, 삼. 요까지는 다 사보다 작고, 오 번은, 어, 사보다 작은 게 아니기 때문에 답이 오 번이 되겠다, 그죠? 오 번. 자, 이제 사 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사 번. 자, 다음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를 선분 에이디를 축으로 하여 일회전시킨 회전체의 부피는, 자, 여기 에이디입니다. 자, 에이디가 지금 삼 에이비입니다. 삼 에이비. 여기가 삼 에이비, 여기 에이디입니다. 에이디. 자, 여기가 비씨인데 여기가 오비입니다. 오비. 자, 에이디를 회전축으로 요것을 회전시키면은 그림이 요리 생기겠죠. 그죠? 요 A와 D가 있는데, 자, 요 모양이 그대로 반대로 똑같이 나타나고, 요렇게 원 모양이 나타나겠죠. 그죠? 요렇게. 요런 식으로 원기둥이 나타납니다. 원기둥이. 자, 그러면은 요 높이가, 높이가, 이 높이가 삼 에이비가 되겠죠. 그죠? 삼 에이비. 그 다음에 요, 요, 요 길이가, 그죠? 요 길이가, 어, 오비였으니까 두 배가 되니까 여기, 요 길이가 십 비가 되겠다. 그죠? 십 비. 요렇게. 자, 요거에 회전시킨 부피는, 자, 부피라는 거는, 자, 우리가 원기둥 있죠. 그죠? 원기둥. 원기둥이 요리 됐을 때, 이 반지름이 R이라 치고 높이를 H라 치면은 부피는 민넓이 곱하기 높이입니다. 민넓이. 민넓이는 원의 넓이니까 파이 알 제곱 H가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요 반지름이 지금 여기 오비다. 그죠? 여기가 반지름이 어, 오, 오비이기 때문에 오비. 어, 오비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오비입니다. 자, 그럼 여기다 넣으면은, 자, 오비를 넣으면은 파이 오비의 제곱 곱하기, 자, 높이는 요 삼 에이비가 된다. 그죠? 삼 에이비. 자, 이렇게 하면은, 자, 파이 곱하기 이십오 비의 제곱 곱하기 삼 에이비.
자, 일단은 그, 자, 숫자 이십오 삼 하면은 삼, 오, 십오, 칠십오가 된다. 그죠? 칠십오. 그 다음에 A가 있고 B가 세 개다. 그죠? A, B, 삼성, 파이. 이렇게 된다. 그죠? 칠십오, A, B, 삼성, 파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답은 이 번이 되겠다. 그죠? 이 번. 자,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이 번. 자, 그 다음에 오 번. 자, 다음 계산하는 과정에서 사용된 지수 법칙은, 자, 좀 숫자가 좀 잘 안 보이는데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. 자, 문제를 사, 사, 어, 새로 써볼게요. 자, 사의 삼승 곱하기 영 점 이오 삼승은 사 곱하기 영 점 이오 삼승은 일의 삼승이다. 자, 이건 일이다. 자, 여기에서 사용된 지수 법칙을 물었어요, 지금. 자, 일 번은 보니까 A가 영이 아니고 엠엔이 자연수일 때 A의 M은 N. 자, 예를 들어서 A의 M의 N은 A의 엠엔이다. 그러니까 이 지수끼리 두 개 지금 곱했다, 그죠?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지수끼리 곱했냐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, 이게. 자, 이거 두 개 곱한 건 아니다, 그죠? 여기서 삼이 뒤로 지금 빠져나갔단 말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빠져나간 거는 삼 번에 보면은, 삼 번에 보면은 여기도 A가 영이 아니고 엠엔이 자연수일 때, 자, 삼 번을, 어, 오 번을 보면은, 여기 삼 번을 보면은 에이비의 M승은, 자, A의 M, B의 M. 이렇게 된다, 그죠? 자, 그러니까 이, 이 M이, 자, 이 M이 두 개 똑같잖아요, 그죠? 똑같으면 이렇게 앞으로 묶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요거를 바깥으로 묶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, 요거를. 같으면 묶어내고 나서 A, B의 M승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거 두 개 똑같잖아, 그죠? 같으니까 바깥으로 이렇게 묶어낸 겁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삼 번이. 자, 그 다음.